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스위트 QQQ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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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좋아요.
들리시나요, 여러분?
아, 네, 들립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이거 Sweet P, QQQ.
어떤 뜻이죠? 달콤한 QQ인가요? <laughs> 아, PP구나. QQ가 아니고.
달콤한 이제 포테이토. 저도 사실 잘 몰라요.
<laughs> 아, 피자, 포테이토.
피자, 포테이토, 포테이토, 포도요.
포도요? 포도는 영어로 grape.
Grape.
<laughs>
아, <laughs> 알고 있어요. 다행히. 한번 조크 한번 해봤습니다.
아, 그런 거죠? 아, 파인애플도 있네.
예.
파인애플. 오케이, 파인애플.
아, 맞네. 파인애플.
두 개 남았거든요.
피클?
아, 피클. <laughs> 자, 피클. 오케이, 피클.
맞네요, 맞네요, 맞네요.
좋아요. 나머지 하나.
퍼즐, 퍼즐.
퍼즐요? 어디로 가볼까요?
네, 혹시 조용한 곳으로 가.
아, 오케이, 좋아요. 여기 어떤가요? 1번 핑?
조용한. 어? 오늘 게임했던 분 중에 제일 마음에 드네요.
<laughs> 같이 바다 좀 구경하면서 소소하게 파밍 해봅시다.
가시죠, 가시죠.
아, 좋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저희 레벨이 확실히 좀 낮긴 하다. 이게 파밍하는데 말이 없어져. <laughs> 파밍하는데 집중을 다 하고 있어. 오케이, 저 파밍 끝났습니다.
또 끝났습니다. 미쳤습니다.
<laughs> 자, 가봅시다. 혹시 저 운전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제가 또 기가 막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. 베스트 드라이버.
<laughs> 아, 좋아요, 좋아요.
카카오 택시로 갈까요? 우버 느낌으로 갈까요? 우버 택시. 살짝 무인으로 갈까요?
무인은 좀 그렇고, 예, 아, 카카오 택시로 갑시다. 예.
무인은 아직 좀 그러니까.
예. 오, 느낌 있는데요? <laughs>
아마 오늘 이 게임 중에 아마 제일 잘한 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
와, 뭐야. 아니, 빨강색? 아, 근데 이거 다들 좀 이제 물어보면 예민하긴 하던데, 이거 스킨 얼마 주고 뽑으셨을까요?
솔직히 말하겠습니다.
네네.
진짜 많이 물어보셨는데 다음 판에 는 장난이고 이제 솔직히 말해서 저거 얼마인지 저도 몰라요.
예. 아, 그래요? 얼마 썼는지 모르고. 아, 근데 아까 전에 말할 때 그 마인드 살짝 좀 바꾸셔야 될 거 있어요. 어떤 거냐면요, 저희 다음 판 안 할 거잖아요. 치킨 먹을 거잖아요, 이번 판.
응, 아니야.
아, 와, 아니 로비 뭐야? 로비 뭐예요?
저는 근데 포항을 근무했습니다.
뭐야?
포항.
잠깐만요. 잠깐만요.
사람 있나요?
차 오거든요, 차. 아, 이거 턴다. 아, 이게 저희가 너무 잘하니까 이거 소문났나 보다. 벌써 에이스 견제가 들어오네.
그러니까요.
아, 이거, 아, 잠시만. <laughs> 바보들이다, 바보들.
쟤네 뭐하냐 쟤네?
아니 쟤들 어떻게.
이 친구 무빙이 좀 쌈뽕한데요? <laughs> 잠시만. 아, 잡았다, 잡았다. 아, 무빙이 좀 쌈뽕하네 이거. 좋아요. 저 배도 무빙 하셔야 돼요. 네, 좋아요. 안에 3 있다. 뭐야? <laughs> 너희들 뭐야? 거기서 뭐해?
어차피 못 맞춰요.
한 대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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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저가 님을 쏴버렸는데?
와, 이거 여기 아래부터.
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, 제가 트롤짓을 해버렸네요. <laughs>
그니까요. 이건 이제 정체를 밝히실 시간입니다.
무슨 정체요?
<laughs>
정체랄 게 있나요?
솔직하게 얘기하시죠, 이제.
<laughs> 자, 뭘요? 뭘 솔직하게 말해요?
방송도 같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, 혹시?
아, 방송이요? <laughs> 저 그렇게 보이시나요?
살짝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
평소에 좀 그런 말 많이 듣긴 합니다.
저 추리력 지금 발동할게요.
아, 코난 마냥? <laughs> 그 코난 옆에 그 형사가 아니고요?
그쵸, 그쵸. 저는 그 검은색이죠.
그 범죄자?
네, 그쵸, 그쵸.
<laughs> 좋아요.
뭐야, 온다. 네, 많이, 많이 오는데요?
이번 판 치킨 먹고 스근하게 유튜브 각 한번 잡아보죠.
네?
네?
유튜브 각이요?
<laughs> 뭐야? 아유 씨. 평소에 유튜브 많이 보시나요?
유튜브는 그래도 좀 보죠.
아, 배그 유튜브도 좀 봐요.
맨날 보는 게 왜 그죠?
<laughs> 이게 만약에 배그 유튜브를 많이 봤으면은 저 한 번쯤 봤을 수도 있어요.
네?
제일 자신 있는 맵이 혹시 뭔가요? 그걸로 막판 해볼까요?
아, 가시죠.
막판 치킨 먹어야 돼.
누구시죠?
그 김도팔이라고 있거든요.
어? 잠시만요. 봤던 거, 잠시만.
<laughs> 진짜 봤으면 대박인데.
어? 아, 맞아요. 저 이거 봤어요, 이거. 솔듀오 22킬 치킨을 할 수 있었던 이유.
아, 최근 영상이네? <laughs> 잠시만.
맞아, 맞아.
뭐야?
아니, 뜨던데요, 저게?
아, 최근 영상이 뜨셨다고요? 대박.
안 되겠다. 이판 치킨 먹을게요.
아, 오케이, 좋습니다. 예.
혹시 수리 조끼 필요하신가요? 이랩 쪽.
저 이거 이뚝.
어, 나이스, 나이스. 쓰세요, 쓰세요, 쓰세요.
뭐야, 스킨 바뀌었다. 아, <laughs> 잠시만.
쓰세요. 어, 제 스킨 별론가요?
아, 아닙니다. 귀엽고 좋아요. <laughs>
약간 닭.
예, 치킨 못 먹더라도 이렇게라도 치킨을 이제. 네, 좋습니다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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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이미 항상 마음에 담고 있습니다, 치킨.
<laughs>
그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신가요?
필요한 거, 아니요, 저 이제 괜찮습니다.
아, 네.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
아, 좋습니다.
아, 상가방, 상가방 드릴게요, 상가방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에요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어, 제가 앞장서야죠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가지 마요, 가지 마요. 어디가요, 어디가?
예.
제가 앞장서야 되잖아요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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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? 아니, 미친. 아니, 미친. 어? 찐막 할까요, 찐막?
진짜 진박하시죠?
오케이, 다 잡았습니다.
나이스. 아, 미쳤, 아,
좋아요, 좋아요. 어!
이상한데?
저기 있을 수도 있어요. 대비해요. 어, 있다. 어! 아, 이거 진짜 이번 판 치킨 못 먹으면 깔끔하게 쪽 내보죠.
아시죠?
네.
2대1이네요?
네.
나이스. 고생하셨습니다.
여기 돌디, 여기 돌디. 빨리 주황핑, 주황도.
네, 맞아요.
저 안전하게 연막 던지면서 들어갈게요. 아, 우리 자기장 아니, 우리 자기장이구나.
네, 저희, 네.
나이스. 와, 나이스. <laughs> 뭐야. 뭐야.
드디어 저희가.
와, 3시간 만에 치킨 먹었다.